피해를 시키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은 또 잘 몰라갖고 이스라엘 욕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하마스가 누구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까? 이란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어서 그 이란의 핵시설을 이스라엘이 폭파했는데 아직 다 폭파 못했죠. 또 이란은 누구의 백업을 받고 있느냐? 바로 러시아와 중공입니다. 중공. 그래서 이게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이 대중공 전략으로 중공을 분쇄시키려면 거기에 일환으로 하마스도 완벽하게 분쇄를 해야 되고 이란은 말할 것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 그 푸틴이 트럼프의 제안을 거절했죠. 그래서 당장 그 지금 휴전을 하라 또 이런 거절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에 그동안에 묶었던 사거리 규정을 폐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자체 제작한 미사일로 러시아의 모든 정유시설의 60%를 완벽하게 폭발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지금 완벽하게 전쟁이 이긴 것도 아니고 자기의 오히려 산업시설이 파괴됐기 때문에 더 이상 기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북한 여기 원조를 받는 것인데 더 이상 러시아는 이제는 카드가 없습니다.